안녕하세요. 알짜주부 손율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것은요, 여기 일명 그 손연재 의자로도 불리죠. 커블체어 컴피. 이 의자가 요즘 인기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인기라서 막 구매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. 이게 모두 같은 마음일 거예요. 가정에서 생활하는 일이 많고, 그러다 보니 앉아서 하는 일이 많고, 또 아이들은 요즘 계속 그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책상 앞에 앉아야 되고 자세는 틀어지고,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책을 읽거나 뭐 이런 류의 일들을 하다 보니까 자세가 일단 너무 틀어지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도 기타도 치고 뭐 책 읽고 기도하고 뭐 이런 일들이 다 앉아서 하는 일들이다 보니까 원래 척추 정렬이 좋지 않았는데 점점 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조금 이렇게 있다 보면 일어나면 진짜 이쪽이 막 이렇게 등이 잘 안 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편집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집중해갖고 막 편집하고 이러다 보면 허리랑 결국 등, 허리, 목까지 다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좌식용 의자를 이제 찾기 시작했고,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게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거예요. 아이들 계속 거의 다 온라인으로 막 하고 이러다 보니까 엄마가 아이를 학교에 딱 보내고 나면 아이가 자세가 어떻든 그게 안 보이니까 좀 속이 덜 불편한데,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엄마가 계속 이제 옆에서 도우미가 돼줘야 되잖아요. 창이 사라졌어요, 뭐 소리가 안 들려요, 이러면 엄마가 막 급하게 이걸 도우미를 해줘야 되니까 아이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말 불편한 점이 한두 개 인터넷으로 구매했더니 박스가 이렇게 도착하더라고요. 일단 협찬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품이고 2+1으로 프로모션을 하더라고요. 이게 되게 간단해요. 이렇게 오고요. 비닐팩에 딱 담아오고 이게 끝이에요. 이게 이제 두 가지 와이더랑 컴피 두 종류로 나뉘고요. 그리고 하나가 키즈인데, 컴피 같은 경우는 좀 아이들 조금 이제 키가 있고 이러면 아이부터 성인 여성들 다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자세 교정에 좀 더 집중해서 사용할 수 있는, 골반이나 엉덩이가 딱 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 교정에 좀 더 집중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와이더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 좀 체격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좀 더 지지도가 있는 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컴피로 주문을 했고요.
이게 되게 가볍거든요. 이 정도 무게라 엄청나게 가볍기 때문에 가볍고 들고 다니기 편해서 되게 좋았고, 일단 저는 얘 사용하고 정말 정말 만족했어요. 정말. 나머지는 이제 허리 굴곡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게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죠. 커브가. 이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해서 앉지 마시고요. <laughs> 이건 허리 커브가 없거든요. 엉덩이와 이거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들기도 간편하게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이동할 때 편했고, 저는 이제 집이 공원, 올림픽 공원이랑 가깝거든요. 그래서 공원에 자주 나가곤 하는데, 그때 이제 공원에 가서 아이가 뭐 인라인 스케이트나 이거 타고 있을 때 엄마들이 계속 있잖아요. 놀이터에도 그냥 엄마가 계속 지켜야 되고, 저는 이럴 때 그 벤치나 이 의자들이 허리 커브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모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, 앉아있는 게. 그래서 요걸 그냥 가져다녀요. 외출할 때는 이렇게 비닐팩 안 버리고 여기 안에 쏙 넣어가지고 들고 갔다가 그냥 요대로 앉았어요. 저는 요대로 앉아가지고 사용하고 뭐 왔고, 여기 괜히 뭐 묻히는 거 치러서 뭐 하고 난 뒤에 여기는 걸레나 물티슈 이용해서 닦아주셔도 되니까 야외 가져다니기 되게 편했고요. 이게 되게 가볍거든요. 이제 지금 이게 편집하는 책상이고 의자거든요. 그래서 편집할 때 되게 오랜 시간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의자를 좋은 걸 샀어요. 예, 비싼 의자를 샀는데도 불구하고 이 커블체어를 사용하고는 편집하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너무, 너무 아프다 이렇게 해서 자리에서 일어난 기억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진짜 아주 아주 만족하고요. 게다가 이게 너무 크거나 너무 무겁거나 이러면은 또 좀 불편할 것 같긴 한데요. 너무너무 가벼워서 들고 여기저기 내가 사용하고 싶은데 갖다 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 좌식으로 의자 생활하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 의자 이렇게 놓고 뭐 하기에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는 정말 저는 5점 만점에 5점을 주고 싶어요. 왜냐면은 뭐 하나 특별히 흠잡을 게 없어요. 너무, 예, 진짜 완벽하게 허리나 등이 되게 편안하게 앉아 있는 거, 가벼운 거. 허리 아프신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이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커블체어 컴피 손연재 의자라고 하는 의자 리뷰를 해봤는데요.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리뷰와 꿀팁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꼭 구독해 주시고 알림 버튼 활성화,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저는 또 유용한 꿀팁과 리뷰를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